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이제 봄 날씨가 완연해진 만큼 패션계는 슬슬 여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봄, 여름, 가을 이 세 가지 계절 동안 활용하기 좋은 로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마 저를 구독하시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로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제가 왜 로퍼가 남친룩 아이템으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아이템인지 5가지 이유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컨텐츠의 순서는 로퍼를 활용할 수 있는 TPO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으로는 본론인 로퍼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본적인 로퍼 3가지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밑창을 부착하는 3가지 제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는 로퍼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신 쇼핑해주는 남자 대쇼남 컨텐츠로 브랜드와 함께 제품 소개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로퍼를 활용하는 TPO입니다. 패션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마 신발의 종류를 운동화, 스니커즈, 그리고 구두 이렇게 보통 세 가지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구두도 상황에 따라 또 격식에 따라 사용하는 종류와 이 구두 쉐입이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로퍼 같은 경우는요, 좀 캐주얼한 성격이 있기 때문에 너무 클래식한 정장에는 어울리지 않는 신발이고요. 주로 비즈니스 캐주얼 룩이나 아니면 진짜 캐주얼한 룩에도 많이 활용하는 그런 신발입니다. 로퍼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끈이 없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겠죠. 마치 슬리퍼처럼 신고 벗기가 굉장히 간편합니다. 로퍼라는 뜻 자체도 게으름뱅이라는 어원에서 탄생한 이름이에요. 그래서 20대나 30대 같은 경우에는 로퍼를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결혼식 하객 룩이나 아니면 어디에 파티에 초대받았을 때, 아니면 뭐 데이트 룩이라든지 소개팅 룩, 그리고 면접 룩 같은 비즈니스 캐주얼 룩, 아니면 그냥 등교할 때 옷에 좀 신경 쓰는 세련된 대학 선배 룩으로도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좋죠. 요약하자면은 클래식한 정장 룩 빼고는 웬만한 캐주얼 룩에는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신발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로퍼가 남친룩의 필수적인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로퍼를 신으면 젊고 세련된 느낌이 나기 때문입니다. 보통 구두에 대해서 좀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두를 좀 아저씨 느낌이 난다, 나이 든 사람이 신는 신발로 생각을 하시는데, 로퍼는 오히려 20대가 세련되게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제 옆에 데일리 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퍼를 신는다고 해서 올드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죠. 그래서 로퍼를 신었을 때 좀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로퍼는 섹시하고 도시적인 느낌을 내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해외 스트리트 사진에서도 보시면은 좀 세련된 분들이 로퍼를 많이 신고 계시는데요. 이런 식으로 박보검 씨처럼 가죽 자켓에 매치를 해도 세련된 느낌이 물씬 나죠. 이 남친룩의 대명사라고도 불리는 박보검 씨도 사복 패션을 보시면은 로퍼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다음으로 세 번째 이유는 로퍼를 신으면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로퍼는 보통 발등이 오픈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요. 그래서 더비 슈즈나 일반적인 스니커즈를 신었을 때보다 발등에 노출이 많습니다. 그래서 발등이 노출된 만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로퍼를 코디하실 때 세련되게 매치하는 방법은 목사뼈를 노출시키는 구부 기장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굽입니다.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굽에 굉장히 민감하실 거예요. 요즘 신발 트렌드 자체가 굽이 높은 편인데요. 어글리 슈즈의 유행을 따라서 좀 투박하고 chunky한 느낌의 높은 굽이 인기를 얻고 있어요. 원래 정석적인 로퍼는 좀 굽이 낮았기 때문에 키 작으신 분들은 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는 신발이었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신발 브랜드들에서 굽 높은 로퍼를 많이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키 작으신 분들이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무난한 굽은 2.5에서 4cm인데요. 이 정도 굽을 신었을 때 종아리도 좀 더 슬림해 보이고 굽이 너무 높은 티도 나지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유는 범용성입니다. 로퍼는 활용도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높은 아이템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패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신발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인 남자분들은 신발을 보통 몇 켤레 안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이 범용성이 신발을 선택하는 기준이 될 수 있겠는데요. 로퍼는 슬랙스뿐만 아니라 청바지, 면바지, 세미정장, 그리고 심지어는 반바지에 매치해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거기다가 로퍼는 페이크 삭스를 신고 발목을 좀 드러내면서 신어줘야 예쁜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를 하시면은 가을까지 주력 아이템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겨울에도 이렇게 양말을 신고 활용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는 가장 대중적인 로퍼 세 가지 종류에 대한 설명과 구두를 제조하는 세 가지 기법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구두를 만드는 제법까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대신 쇼핑해주는 남자, 이 대쇼남 컨텐츠에서 더 비싼 아이템들은 왜 더 비싼 가격을 받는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로퍼의 종류로는 페니 로퍼, tassel 로퍼, horsebit 로퍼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이고 대중적인 로퍼는 페니 로퍼가 되겠습니다. 로퍼의 재질도 가죽과 스웨이드, 컨버스 소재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은 소가죽이 되겠습니다. 처음 입문하신다면 가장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게 페니 로퍼, 소가죽 페니 로퍼예요. tassel 로퍼는 발등 쪽에 tassel이라는 장식이 부착되어 있는 신발인데요. horsebit 로퍼는 말 재갈 모양의 문양이 부착되어 있는 신발입니다. 구찌의 시그니처 모델이기도 해요. 이 horsebit 로퍼 같은 경우는 구찌의 시그니처 제품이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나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시면 좀 이미테이션 느낌이 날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페니 로퍼는 좀 베이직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겠고요.
tassel 로퍼와 horsebit 로퍼는 장식이 있는 만큼 많이 꾸몄다는 느낌을 주기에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는 구두에 밑창을 부착하는 세 가지 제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방식은 cemented 제법입니다. 가장 대중적이고 중저가 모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방식이에요. 왜냐하면 가격이 가장 저렴하거든요. 구두의 밑창을 접착제로 붙여서 압력으로 프레스해서 만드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수제화 브랜드에서는 한 20만원대까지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식이에요. 다음으로는 굿이어 웰트 제법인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중창 굽에다가 바닥을 부착시키고 꿰매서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구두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바느질 자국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클래식한 방식이기도 하고 보통 한 땀 한 땀 봉제돼서 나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주로 고가 제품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이 제법의 최대 장점은 관리만 잘해준다면 밑창만 계속 갈아주면서 거의 반영구적으로 신발을 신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물론 cemented 제법도 전창갈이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아무래도 접착했다가 떼는 방식보다 바느질을 풀어내는 방식이 구두의 손상이 좀 덜 가겠죠. 마지막으로는 mucky 제법입니다. 중창과 밑창을 함께 꿰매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내봉식이라고도 말하는 제법입니다. 이 방식은 좀 구두 밑에가 이렇게 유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물에 좀 약한 단점이 있어서 비오는 날 신게 되면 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일반적인 대중 브랜드에서는 cemented 제법을 주로 사용하고요. 고급 수제화 브랜드에서는 이 굿이어 웰트 제법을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컨텐츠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대쇼남입니다. 지난번에 처음으로 대신 쇼핑해준 남자 컨텐츠를 진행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퍼 입문자들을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검정색 페니 로퍼를 여러분들께 4가지를 추천해볼까 합니다. 만약 다른 컬러의 페니 로퍼나 tassel 로퍼를 찾으시는 경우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브랜드에서 다른 제품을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로맨틱 무브의 뉴 스마트 로퍼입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고 자주 활용하고 있는 로퍼입니다. 가격은 할인해서 14만 1,000원에 판매 중이고요. 직접 신어보고 싶으신 분은 연남동에 매장이 있으니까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브랜드의 특징이라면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브랜드를 사실 때보다 5mm 정도 작게 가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기본굽은 3cm이고 속굽 1cm랑 그리고 발볼 넓이는 커스터마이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앤크릿의 유팁 클래식 페니로퍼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저는 다른 컬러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장점이라면은 EVA foam인데요. 3mm 두께의 EVA foam이 적용되어서 거의 운동화처럼 부드러운 착화감이 있어요. 아까 로맨틱 무브의 로퍼가 좀 일반적인 구두의 딱딱한 착화감이라면은 이 제품은 좀 더 부드러운 착화감이 있겠습니다. 딱딱하신 착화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 부드러운 착화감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기본굽은 3cm고 커스터마이징은 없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돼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손신발의 2220-08 페니 로퍼입니다. 이 브랜드의 특징이라면 좀 디자인이 다양한 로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좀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을 가져왔다면 손신발에서는 좀 더 트렌디한 제품을 선정해봤습니다.
좀 더 투박하고 chunky한 디자인이죠. 요즘에는 이런 뭉툭한 쉐입이 좀 인기를 얻고 있으니까 캐주얼하고 좀 더 트렌디하게 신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예, 손신발의 가장 큰 특장점은 발볼뿐만 아니라 발등을 높일 수 있고 속굽 1cm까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좀 발이 못생긴 편이라서 발등도 높고 발볼도 좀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못생긴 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기본굽은 3.5cm고요. 손신발 브랜드 자체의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굽이 좀 높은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로크의 이튼 라인입니다. 로크는 영국의 shoemaker 브랜드예요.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가장 가격대가 있는 제품인데요. 그 이유는 아까 구두를 만들 때 제법을 제가 같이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굿이어 웰트 제법을 사용합니다. 즉, 더 고급스러운 제법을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기본 굽은 2.5cm고요. 구매력이 충분하시고 좀 더 고급 수제화를 원하시면 추천드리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패션 커뮤니티에서도 인기가 많은 만큼 검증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이상으로 오늘은 로퍼를 구매해야 되는 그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로퍼를 굉장히 선호하는 1인으로서 말씀드리자면 로퍼는 범용성, 그리고 심미성, 그리고 실용성까지 이 세 가지 박자를 모두 갖춘 세련된 남자의 필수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이상으로 패션튜브 삭형이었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